<laughs> 루이 미용을 이쁘게 하고 왔어요. 우리 루이. <laughs> 이제 저희는 펫페어 갑니다. 코엑스 출발. 린쩡쓰. 다 펫페어 가나봐요. 차가 어마어마해. 우리 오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? 지금은 현재 4시 10분이에요. 펫페어 7시까지인가?
모르겠네.
이렇게 늦게 간 건 처음이라서. 하...
저기 들어가면 되죠. 루이야.
펫페어 가요.
저는 사전에 무료 입장권 신청했어서 무료로 입장했어요. 케이펫페어, 마이펫페어 두 업체 카톡 친추하시면 무료 사전 등록 신청하라는 카톡이 와요. 그때 신청하시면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.
자, 내가 해줄걸. 나도 해줘. 자, 들어가 볼게요. 간만에 온 코엑스다. 고고. 그래도 좀 저녁에 와가지고 한적하긴 하다.
펫페어에는 방수가 되는 소파도 전시되어 있더라고요. 실제로 만져보고 앉아볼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펫페어 오시면 다양한 이벤트들이 많아요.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선물도 받을 수 있으니 꼭 받아보세요. 아참, 그리고 저는 오늘 오후 늦게 간 거라서 이벤트가 끝난 곳이 많더라고요. 오전에 가면 정말 다양한 이벤트가 많으니 꼭 참고하세요. 저희 루이는 분리불안이 심해서 집에 혼자 못 있어요. 그래서 어려운 노즈워크를 잔뜩 사줬는데 적응을 했는지 3초면 다 먹더라고요. <laughs> 우리 루이가 좋아하는 수제 간식이에요. 시식 코너가 있어서 먹여봤어요.
루이야, 너 이거 하나 먹을까? 루이. <laughs> 아이고, 맛있어. 맛있나 보다. 아, 저 오늘 뷔페다, 뷔페야, 너.
다른 맛 일로 가야지.
아이고, 맛있다. 가자.
저희는 오후 5시쯤 왔는데 한적하니 구경하기 좋더라고요.
앞으로는 오후에 오기로. <laughs>
우리 루이 견생네컷도 찍고 왔어요. <laughs>
드리고 있거든요.
양손 무겁게 집에 가서 언박싱 해볼까요?
펫페어에서 이벤트 참여하고 받은 선물들이에요. 롤링만 빼고 나머지는 다 선물 받은 거고요. 발매트, 매트, 추루, 영양제 등등 받았어요. 오전에 가면 더 많은 선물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!